우리는 참으로 어려운 시대에 살고 있습니다. 진리가 빛을 잃고 불신앙이 진리로 둔갑하여 사람들을 유혹하는 이 시대에 우리는 살아가고 있습니다. 세상의 문화와 권력은 공중의 권세 잡은 자 악한 영이 주관을 합니다. 인터넷 게임과 유튜브가 사람들의 마음을 사로잡아가고 있습니다. 그래서 게임 중독자들이 오늘도 얼마나 많이 일어나고 있는지 모릅니다. 여러분의 자녀들은 인터넷과 게임의 유튜브에 중독된 자는 없습니까? 이것을 이길 수 있는 유일한 길이 있다면 기도입니다. 주님이 우리에게 가르쳐주신 기도를 바로 이해하고 그 기도를 우리가 하게 되면 놀라우신 능력이 우리에게 임하는데, 성령 안에서 거듭난 자에게는 하나님께서는 놀라우신 권세와 능력을 주었습니다. 하나님의 자녀에게는 예수님의 생명이 내 안에 들어와 있습니다. 또한 하나님의 자녀에게는 예수님의 권세와 능력이 들어와 있습니다. 예수님의 사랑이 나를 지배하고 왕의 권세를 가지고 세상을 살아갈 수 있는 능력이 있으며, 마귀의 그 어떤 유혹도 우리가 믿음의 방패로 막을 수 있는 믿음의 방패가 우리에게 있습니다. 우리는 주님이 가르치는 기도를 바로 활용하게 되면 그 어떤 악한 영의 모든 미혹에서 벗어나고 넉넉히 이길 수 있는 것입니다. 사탄 수십만 명을 모아놓고 사탄 총재가 연설한 내용입니다. 한번 들어보십시오. 친애하는 사탄 동지 여러분, 우리의 시작은 실패였습니다. 우리는 하나님의 보좌 앞에서 하나님처럼 되려고 도전했습니다. 그러나 결국 실패로 종지부를 찍었습니다. 우리는 애석하게도 하늘에서 쫓겨나는 처량한 신세가 되었습니다. 우리는 다시 일어나 선악과를 따먹지 말라는 하나님의 명령을 지키고 있는 아담과 하와를 멋지게 때려 눕혔습니다. 그리고 부부 사이를 갈라놓는 데도 성공했습니다. 자녀들 사이에서는 형이 아우를 죽이는 일에 성공함으로 가정을 파괴하였습니다.
하나님은 우리를 멸할 여자의 후손을 보내시려고 이스라엘을 선택하시고 이스라엘 중에서 아브라함을 선택하셨습니다. 우리는 아브라함의 후손인 이스라엘을 공격했습니다. 이스라엘 백성들 하여금 우상을 섬기게 하고 음란하는 데 성공했습니다. 우리를 멸망시킬 예수를 하나님이 보내시는데 우리는 유대인들을 통하여 예수를 십자가에서 죽였습니다. 우리는 완전히 승리한 줄 알았습니다. 그런데 하나님이 그를 죽은 자 가운데서 달리 살리셨습니다. 하나님이 그를 살리실 줄은 우리는 꿈에도 생각하지 못했습니다. 이제 우리의 무기인 사망이 예수님의 부활로 무효화되었습니다. 이제 우리의 손에는 공격 무기가 사라졌습니다. 호랑이에게 이빨이 빠지고 곰의 발톱을 잃은 것과 같았습니다. 예수님의 12명의 제자가 땅끝까지 나가 복음을 전했습니다. 복음은 결국 우리를 파멸시키는 함정이었습니다. 그래서 우리는 기독교인들을 맹렬하게 공격했습니다. 힘있는 권력자들을 통하여 가혹하게 핍박을 가했습니다. 그러나 그리스도인들은 지독했습니다. 불로 지져도, 톱으로 잘라도, 칼로 목을 베어도, 감옥에서 굶겨도, 사자의 밥이 되게 하여도 그들은 굴하지 않았습니다. 한 명을 죽이면 10명이 생겨났습니다. 그래서 우리는 작전을 바꾸어서 로마 황제로 하여금 기독교를 인정해 주도록 이끌었습니다. 300년 만에 기독교가 정식 종교로 인정을 받자 편안함을 맛보게 된 그리스도인들은 타락하기 시작했습니다. 자유를 주니까 자유 속에서 그들은 음란하고 죄를 즐기고 돈을 좋아했습니다. 그들은 욕심이 많아지고 쾌락에서 즐거움을 맛들이는 데에 익숙해 가고 명예에 빠졌습니다. 핍박을 가할 때는 이단이 없었는데 편안함을 주니까 거짓 진리가 판을 치는 세상이 되었습니다. 참으로 중세기는 우리의 전성기였습니다. 그러나 우리가 가장 무서워하는 수도원이 등장했습니다. 수도사들은 우리의 작전이 전혀 먹혀들지 않았습니다. 우리를 벌벌 떨게 할 금식 기도로 우리를 공격했습니다. 우리는 수도사들에게 백전백패하였습니다. 여자, 돈, 명예, 배부름, 안락 등으로 가지고 그들을 공격하여도 수도사들은 이빨도 들어가지 않았습니다.
약 1000년 동안의 전성기가 끝날 무렵에 종교개혁이 일어났습니다. 사람들은 온통 종교개혁자들의 말에 귀를 기울였습니다. 참된 믿음이 무엇이고 이제 알렸고 혈안이 되었습니다. 우리가 심어놓은 이단 사상의 정체가 드러났습니다. 바른 믿음의 본질을 찾기 시작했습니다. 우리는 역사상 최대 위기를 맞이했습니다. 침투시킨 가짜 복음의 정체가 드러나기 시작했습니다. 그러나 다행스러운 것은 개혁의 정신이 흐려지기 시작했습니다. 뜨거움이 식어갔습니다. 진리의 불길이 꺼져가고 있었습니다. 우리는 목사들을 하여금 교회 성장에 관심을 가지도록 유도했습니다. 목사들은 우리가 가장 무서워하는 피의 복음인 십자가의 보혈을 전하지 않았습니다. 이들은 예수님을 사랑하는 것이 아니라 예수님을 이용하기 시작했습니다. 우리는 교회를 성장시키면 어김없이 명예와 권력에 관심을 가지도록 물꼬를 터놓았습니다. 어리석은 목사들은 잘 끌려왔고 목사들은 잘 속아 넘어갔습니다. 교권 싸움이 시작되었습니다. 우리가 하고자 하는 확실한 목표가 있습니다. 그 목표는 예수 재림을 막는데 총력을 기울여야 합니다. 예수님이 재림하시면 우리의 운명은 끝장입니다. 그래서 우리가 해야 할 5가지의 일이 있습니다. 첫 번째, 성경 공부를 하게 해야 합니다. 우리가 먼저 알아서 역공격을 해야 합니다. 하나님은 우리를 선악과를 먹지 말라고 자유를 막았다. 우리는 선악과를 따먹음으로 우리는 자유를 쟁취했다고 가르쳐야 됩니다. 기독교인들이 기도하는 것을 막을 필요 없습니다. 다만 능력 없이 기도하도록 유혹을 해야 합니다. 금식도 막을 필요가 없습니다. 금식이 자랑거리가 되도록 수단으로 삼게 해야 합니다. 우리는 성경을 철저히 연구하여 저들을 이단에 빠지게 하고 잘못된 교리를 전하여 구원을 받지 못하도록 유혹을 해야 합니다. 두 번째, 사탄 교회를 설립해야 합니다. 우리가 성경 공부하고 뭉치려면 모이는 장소가 필요합니다. 약속한 시간에 약속한 장소에 모여 사탄을 찬양하며 경배하며 같이 뭉쳐야 할 사탄교회 창립이 필요합니다. 사탄교회가 여기저기서 세워져서 네트워크를 만들어 힘을 모아야 합니다. 사탄교회는 십자가를 거꾸로 걸어야 합니다.
교인들이 성령 충만한 것을 막아야 합니다. 교회가 확장되고 성장하는 것을 막아야 합니다. 수도원이 늘어나는 것을 막아야 됩니다. 지구상의 교회가 250만 개입니다. 우리 사탄 교회는 500만 개를 세워서 한 교회에 둘씩 붙여서 공격을 해야 합니다. 2022년 미국에 세워진 사탄 교회가 1만 교회가 넘는다고 합니다. 세 번째, 목사를 타락시켜야 합니다. 목사들의 타락시키는 것은 누워서 떡 먹기입니다. 목사들은 돈, 명예, 이성에 약합니다. 우리 사탄들이 모여 기도할 때마다 합심하여 목사들이 타락하도록 기도해야 합니다. 목사들 하여금 교회 성장 프로그램을 만드는 데 전력을 해야 합니다. 그리고 그들은 능력 있는 목사가 되려고 각종 거짓 은사를 개발할 것입니다. 거짓 기적을 배우는 데에 목을 맬 것입니다. 지금 목사들의 설교는 신경 쓸 필요가 없습니다. 우리가 가장 무서워하는 피의 설교가 사라졌습니다. 십자가의 복음의 메시지가 없어졌습니다. 헌신의 메시지도 없어졌습니다. 왜냐하면 교인들이 이러한 설교를 듣기 싫어하기 때문입니다. 설교와 성경을 떠나서 정치 이야기, 재미난 스토리로 교인들이 귀를 즐겁게 해야 합니다. 목사의 설교를 통하여 죄를 깨닫게 하고 예수님께 돌아오는 것을 막아야 합니다. 네 번째, 성도들을 타락시켜야 합니다. 교회 다니는 성도들이 타락하도록 작전을 짜야 합니다. 예배 보는 사람들은 많아도 신령과 진정으로 예배 드리는 성도가 없게 해야 합니다. 교인들은 시간을 영적인 곳에 투자하지 못하도록 빼앗아야 합니다. 오락, 스포츠, 돈 버는 데 시간을 쏟도록 해야 됩니다. 기도 시간과 예배 시간은 될 수 있는 대로 짧게 하도록 유도해야 합니다. 불필요한 곳에 돈을 사용하도록 눈을 돌리게 해야 됩니다. 카드를 많이 사용해서 빚을 많이 지게 해야 합니다. 빚을 갚으려고 정신없이 일하게 될 것입니다. 그래야 교회와 멀어지게 될 것입니다. 11조는 할 필요가 없다고 가르쳐야 합니다. 11조는 하나님이 돈을 걷는 수단이라고 가르쳐야 합니다. 그것도 목사 입을 통하여 말해야 효과가 매울 것입니다. 그러면 교회를 통하여 지옥 가는 이들이 많게 될 것입니다. 다섯 번째, 가정을 파괴해야 됩니다. 가정을 파괴하는 데 작전을 수립해야 합니다. 아내들에게 사치를 하게 하여 지출을 많이 하도록 해야 됩니다. 자녀들도 뉴에이지에 빠져 좀비 인간이 되게 만들어야 합니다. 남편들은 아내와 자식들의 욕구를 채우려고 정신없이 돈을 벌게 만들어야 합니다. 교회 남자들이 텅텅 비게 해야 합니다. 집에서 짜증과 불만이 터져나오게 해야 됩니다. 남자들은 직장에서 일을 마치면 가정으로 돌아오기보다는 술자리, 회식자리를 만들도록 사회 분위기를 만들어야 합니다. 남자들 하여금 음란한 그림에 눈독을 돌리게 하고 음란한 동영상을 보게 하고 남자들을 갖다가 가정에 돌보지 못하게 해야 합니다. 남자들은 성경을 읽고 가정 예배를 드리는 것을 그 생각까지도 지워버려야 합니다. 말씀을 묵상하고 기도하고 주님과 교통하는 시간을 사라지게 만들어야 합니다. 우리의 목표는 여자의 후손 예수의 재림을 막는 것입니다. 예수님이 재림하면 우리는 끝장이다. 저들이 말하는 영원한 무저갱에 들어가 우리는 다시 나오지 못하게 될 것입니다. 사탄 동지 여러분, 우리 모두 초긴장하십시다. 뭉치면 살고 헤어지면 죽습니다. 우리를 멸하고 여자의 후손이 올 준비를 마쳤습니다. 이제 우리 무장하고 세계를 장악할 준비를 해야 합니다. 동지 여러분을 믿습니다. 이제 출발하십시다. 사탄 우두머리의 연설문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주님은 이러한 시대에 우리에게 이렇게 기도하라고 말씀하십니다. 마태복음 6장 13절 같이 시작. 다만 악에서 구하시옵소서. 여러분, 이런 악한 시대에서 우리가 구원받을 수 있는 길이 무엇입니까? 이 모든 악한 세력에서 구해달라고 기도해야 된다는 것입니다. 여러분, 죄라는 것이 무엇인지 아십니까? 타락한 본성을 가지고 있는 우리 인간이 하고 싶은 욕망대로 하는 것 자체가 죄가 된다는 것이죠. 우리는 하나님 우리를 도와주시지 않으시면 우리는 죄와 싸워서 승리할 수가 없습니다. 우리를 악에서 구해달라고 날마다 우리는 기도해야 합니다. 우리가 하나님께 진실한 기도를 하기 위해서는 하나님을 만나야 합니다. 하나님을 만나면 여러분의 삶이 바뀝니다. 하나님을 만나면 여러분의 기도가 바뀌게 됩니다. 자신을 완전한 종자로 알았던 욥은 하나님을 만나고 난 이후에 자신을 가리켜 무지한 자라고 했습니다. 베드로는 예수님을 만나고 난 이후에 주님, 나는 죄인으로서이다, 나를 떠나소서라고 그런 겸손히 무릎을 꿇었습니다. 야고보가 예수님을 만나고 난 이후에 그는 어떻습니까? 자신을 안개와 같은 자라고 이렇게 말했습니다. 사도 바울이 예수님 만나고 난 이후에 죄인 중에서 나는 가장 괴수다고 표현을 했습니다. 어떤 목사님의 서재에 멸치가 하나 이렇게 달려서 있었습니다. 목사님, 저 멸치가 뭐예요? 라고 물었으니 하나님이 기도하는 건데 자기를 멸치다고 했다고 합니다. 그래서 늘 멸치를 바라보면서 하나님, 저는 멸치입니다. 저를 도와주십시오. 저를 도와주지 않으면 저는 아무것도 할 수 없습니다. 이런 고백을 하면서 목회를 해서 교회를 크게 성장시켰다는 일화가 있습니다. 주님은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마태복음 17장 20절 같이 시작. 이르시되 너희가 믿음이 작은 까닭이니라. 진실로 너희에게 이르노니 만일 너희에게 믿음이 겨자씨 한 알만큼만 있어도 이 산을 명하여 여기서 저기로 옮기라 하면 옮겨질 것이요 또 너희가 못할 것이 없으리라. 할렐루야. 여러분, 가장 시중에 가장 작은 겨자씨 한 알만한 믿음이 우리에게 있습니다. 작지만 생명력 있는 믿음, 참 믿음이 있으면은 이 산을 들어서 저 바다에 옮기라는 것은 그냥 여러분의 인생의 모든 문제를 믿음으로 기도하면 다 저 바다에 옮겨지는 놀라운 일들이 일어나게 된다는 말씀인 것입니다. 우리는 날마다 기도해야 됩니다. 주여, 우리를 이 악에서 구해 주옵소서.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여러분은 구원받을 만한 참된 믿음이 여러분에게 있습니까? 여러분은 마귀에서 유혹에 빠져서 참된 믿음을 잃어버리지는 않았습니까?
여러분은 마귀가 가장 무서워하는 피의 복음, 십자가의 복음이 여러분의 심령 가운데 자리 잡고 있습니까? 여러분은 사망을 제거할 부활 신앙을 가지고 있습니까? 오늘 저와 여러분에게 십자가와 부활 신앙이 없으면 절대로 마귀를 이길 수가 없습니다. 우리는 깨어서 기도해야 됩니다. 우리의 기도가 내 중심의 기도가 아니라 하나님 중심의 기도로 바뀌어야 됩니다. 하나님의 중심의 기도가 바로 주기도입니다. 오늘 우리는 주님의 가르친 기도를 여섯 번째에 함께 나누는 시간입니다. 주님은 우리에게 이렇게 기도하고 했습니다. 마태복음 6장 13절 같이 한번 다시 시작. 다만 악에서 구하시옵고 나라와 권세와 영광이 영원히 아버지께 있사옵나이다. 아멘. 다만 악에서 구하시옵소서. 오늘 주님께서 우리를 구해 주시면 저와 여러분의 인생의 모든 문제는 다 해답이 있고 문제가 해결됩니다. 주님이 우리와 함께 하시면 오늘 우리는 못할 일이 없는 자로 바뀌게 되는 것입니다. 우리를 구원하실 분은 전능하신 하나님입니다. 유대인들은 자녀를 기르면서 이렇게 실물 교육을 한다고 합니다. 5살 정도 된 아이를 나무 위에 올려놓아요. 그 엄마가 밑에서 아이야 뛰어내려. 내가 받아줄게. 엄마 말을 먹고 훌쩍 뛰어내리는 거예요. 근데 엄마는 피해버립니다. 그 위에서 떨어졌으니까 넘어져가지고 얼마나 아프겠습니까? 막 엄마 쫓아와서 엄마 나를 받아준다 해놔놓고 엄마 거짓말 시켰다고 하니까 엄마가 뭐렇게 말하는지 아십니까? 이 세상에는 아무도 믿을 사람이 없어. 너 엄마 믿으면 안 돼. 너 아빠도 믿어서는 안 돼. 너가 믿을 사람은 하나님 한 분밖에 없다. 그리고 유대인들은 처음에 제일 먼저 말을 배울 때에 무슨 말을 제일 먼저 배운다 하십니까? 하나님의 이라는 말을 제일 먼저 배우게 한다. 여러분의 자녀들은 제일 먼저 무슨 말을 합니까? 엄마 제일 먼저 배우잖아요. 아빠 제일 먼저 배우잖아요. 이 유대인들은 교육을 어떻습니까? 하나님을 제일 먼저 부르게 한다는 것이죠.
그렇습니다. 오늘 저와 여러분을 구해줄 분은 전능하신 하나님 한 분밖에 없습니다. 우리는 전능하신 하나님께 늘 어떻게 기도해야 됩니까? 다만 악에서 구해 주소서. 하나님이 저를 악에서 건져줘야만이 우리는 악을 이길 수가 있습니다. 악을 다스릴 수가 있습니다. 악을 지배할 수가 있습니다. 우리 모두 주님이 가르친 기도로서 매사에 승리하는 복된 삶을 살아가는 저와 여러분 다 되시기를 주 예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주님, 저희를 불쌍히 여겨주시고 은혜를 베풀어 주시사 모든 악한 세력에게서 저희를 건져 주시옵소서. 주님이 우리를 건져주지 않으시면 우리는 악한 원수에게 속을 수밖에 없고 피할 수밖에 없습니다. 마귀를 이길 수가 없습니다. 주님이 우리를 도와주셨고 우리에게 믿음을 주시면 겨자씨 한 알 만한 믿음이 있으면 이 산을 들어 저 바다에 옮기고 우리의 기도가 응답된다고 말씀하셨는데, 이 말씀을 우리의 삶 가운데 생활하며 실천의 삶을 살아가는 우리 광명만나교회 모든 권속들이 되게 하여 주옵소서. 주님이 우리를 살려줄 줄 믿습니다. 건져줄 줄 믿습니다. 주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